여기는 가천 길병원이고 인천에 있는 길병원 지하 일 층에 이렇게 갤러리가 있어요. 여기서 지금 제목은 꽃들이 활짝으로 해서 전시를 한 일주일 정도 할 거예요. 옆에가 장례식장이 있어요. 지하 일 층인데 그래서 조금 고민을 했는데 이분들한테는 아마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될 수가 있어. 그림들이 밝아서 그냥 이렇게 붙여놨어요. 이분들한테는 아마 힐링되는 시간이 될 거야. 그림들이 밝잖아. 자, 이렇게 일주일 동안.